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마스터 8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일단 첫번째 템은 지팡이를 먹어볼게요. 아우, 지팡이, 지팡이. 신성 50? 사주고 싶긴 한데 저는 초반에 이렇게 1코어짜리 뜨는 게 진짜 좋은 게 아니면 진짜 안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좋긴 해. 좋긴 한데 템으로 봤을 때는 안 좋아요. 얘한테 라바돈 주고 쓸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냥 요렇게 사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돈이 떴네? 그럼 삽니다. 일단 얘를 앞라인으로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앞라인이 없죠. 뒷라인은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되고, 여기선 이제 선봉대가 나오는 게 좋잖아요.
이건 내 최.
그래서 요술사 쪽도 사볼까? 지팡이 지팡이니까 요술사 쪽을 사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티모?
발톱이건 네 목.
용사수하란 소린가? 니달리, 마오카이, 마오카이 샀으면 이성이었네. 요런 게 좀 아쉬운 거죠. 선봉대라서 그냥 싸움꾼 쪽으로 안 산 건데 이렇게 이성이 됐다면 그냥 얘 팔아버리고 얘 이성 붙이고 이렇게 싸움꾼 올려도 됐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떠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일단 요런 상태고, 요거는 일단 티모 올리고 라바돈? 라바돈을 줘야 되나? 라바돈. 일단 지금 얘한테 구인수 있으면 그래도 나쁘진 않아서 지팡이까지 일단 템져서 이긴 건진 모르겠는데 잘 이겨줬죠. 여기서도 뭐 요런거 사보고 마무리할게요. 50은 안 삽니다. 50 큰일 났는데 다 페어죠.
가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쓸만한 것들을 사나 본 건데 다 페어다? 이러면 초반에 맞을 수밖에 없다. 근데 요것마저 계속 안 떠준다? 더 맞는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기다려야죠. 여기서 리롤 돌린다고 안 뜰 수도 있는데 안 뜨면 좀 큰일 나는 거라, 그리고 돈을 모아야 되는 게임이라서 일단 돈 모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도 해주고 싶긴 한데 하지 말자. 요거 잘하면 이기거든요. 아, 왜 얘한테 써? 이거 얘한테 스킬 안 썼으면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얘가 이성이 붙었네.
어때? 어렵나?
트피한테 요템 주고 써도 괜찮거든요. 근데 요술사가 없어. 신기롭죠. 역시 이게 롤체죠. 요술사 쓰고 싶은데 일단 바꾸자. 바꾸고 나서 생각.
이렇게 하고 이제 앞라인 같은 거 좀 넣어주면 좋은데, 요술사, 얘가 이성이 됐기 때문에 요술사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최종 조합을 요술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빌드업 과정을 요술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성한테 템을 넣어줘야 확실한 효율이 생기죠. 요건 뭐 요술사 있었으면 무조건 이겼겠네요. 그죠? 자, 지금 먹고 싶은 거 다 뺏겼어요. 일단 첫 번째 지팡이, 그 다음 장갑 지팡이, 연운, 약간 요런 순위였는데 다 뺏겼죠? 얘한테 이온 주는 건 좀 별로잖아요. 그죠? 그래도 가져오자. 구인수 두 개보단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이온은 안 만들 건데 음전장 그냥 가만히 둔 채로 쓰겠습니다. 애니 나이스.
바다여 덮쳐라!
이러면 상황 좋아졌어요. 요거 빼자. 빼고 레벨업하고 싸움꾼만 넣고 요렇게 한 상태에서 애니도 충분한 탱이 잘 되거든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신성 50 내려줬고요. 요건 얘가 딜을 잘 해주기 때문에 이제 기다려주면 이겨줄 거예요. 일단 상대방들이 이성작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초반에 이성작 잘 되면은 그냥 유리한 거예요. 저는 이성작이 된 게 남이랑 패밖에 없죠. 아이 페어?
누가 먼저 맞을래?
얘마저도 페어다. 페어.
늑대가 찾아내지.
요건 지금 마오카이가 좋아 보이는데 방어력 깎아서 도움될 거 없죠. 공속 감소시켜주는 게 훨씬 좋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탐켄치가 초반에 그냥 잘 버텨서 일단 탐켄치로 쓸 거예요. 일단 여기는 행운을 <laughs> 보고 있는 곳인데 여기한테 지면 안 되죠. 예, 일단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영혼 명사수? 요거 사주고 싶긴 한데 요술사 쪽 빌드업이 이미 완성됐고 얘네 둘 다 이성이라 팔기 싫거든요. 만약에 얘만 이성이었고 얘네 둘 다 일성이었다, 바꿔줄만 했는데 얘네 둘 다 이성이라 바꿔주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 무조건 써주면 좋거든요 지금. 개인도 사놓고 요건 그러면 요술사 빼버리고 이제 명사수 쪽으로 다시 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선발자에 따라서 중간중간 빌드업도 싹싹 시킵니다. 좀 잘 떴다. 그리고 바위 두 개 팔죠. 오케이.
수만도 못한 공격이군. 진수성찬이군.
페어가 너무 많은데? 만약에 바꾼다면 요렇게야. 요것도 내리고. 요술사를 좀 더 쓸까? 그냥 티모만 올리고 레벨업만 하고. 좀 요술사가 좀 좋아 보이는데 일단 티모 그냥 그대로 써보죠. 개인도 사고 명사수 들어가 있는 게 좋긴 한데 그냥 써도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템도 주지 말고 아직.
이겼다. 나이스. 베이가랑 얘 팔자 그냥. 아, 팔지 말걸. 사용혼 볼걸. 사용혼 될 줄 알았으면 이거 안 팔았죠. 이런 식으로 저는 이성작만 올리는 걸 좀 선호를 해서 명사수는 왼쪽, 요술사는 오른쪽 이렇게 가자. 요거는 일단 사보고 이번에는 가져가 볼게요. 유미는 좋은 챔피언이긴 하니까. 자, 상대는 신짜오 이성. 신짜오 이성이 3코짜리 이성이 지금 타이밍에 있다. 되게 센 겁니다. 요거는 이자 보고 싶긴 한데 다시 팔자 그럼. 마오카이도 그냥 팔게요. 아, 유미 팔자마자 또 나왔네. 아, 이거는 행운을 보자. 안되겠다.
두려운 건가?
레벨업하고 행운을 볼까? 아니면 그냥 요술사 팔아버리자 이제. 팔자.
늑대가 처단하지.
요술사 팔아버리고 템은 그냥 티모한테 다 옮겨주고. 뭐야, 여긴 리븐 이성이네. 와, 뭐야. 얼마나 사기쳐야 되지? 리븐 이성한텐 져야죠. 근데 리븐 이성만 있는 것도 아니야. 요술사 섞었고 황혼 섞었고 아리까지 있고 6레벨인데 룰루 선받자다. 여기 6요술이에요 설마? <gasps> 5요술. 일단 장갑 먹고 복원 줄게요. 그냥 일단 복원 주고 생각을 하자. 세주아니가 뜬다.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요렇게 하고 요거 팔고 이자 볼게요. 오케이, 또 졌죠. 행운 1stack. 1stack 맞네. 2stack인가? 모르겠네. 503 503마리? 솔직히 요거 안 어울려요. 그죠? 선봉대, 아, 선봉대 쓰고 있네. 그럼 어울리다. 선봉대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이러면 그냥 요거 영혼을 내리는 게 맞고, 얘네도 람라인 쓰고 요렇게 일단 배치해볼게요. 그리고 귀감도 사보고 레벨업 하나 누르고 마무리. 일단 이긴 거 같은데? 여기도 행운이잖아. 아닌가? 행운 맞네. 행운이 지금 3명인데 <laughs> 2연패 했나요? 일단 또 안 좋은 상황이에요. 여기서 지금 이기는 거론 보상을 잘 못 받긴 하죠. 입구 하나 정도면 그래도 만족이긴 해. 일단 여기서는 티모 아직 쓸 거고, 귀감 쪽 사고 있으니까 사보긴 해보고, 요거 사고 레벨업 2번.
거미줄
요거는 요거 2코짜리니까 그래도 8렙까지는 가야 돼요. 8렙까지는 갈 건데 8렙까지 가는 조합을 어떻게 짤지는 잘 뜨는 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은 좀 힘들긴 해요, 상황이. 곡궁, 대검. 일단 템은 진짜 많이 떴거든요. 여기
모험은 계속된다.
싸움꾼 쪽이 잘 붙네 갑자기. 레벨업만 하죠. 레벨업만 하고. 아, 이거 고민된다. 과학 하나는 나중 생각해서 하나 만들면 좋아요. 네, 행운 아직 써볼게요. 좀만 더. 해불망 하나 아, 뭐야. 요런 거 생각해서 과학 준 거예요. 삼성짜리가 너무 많죠? 요거 그리고 이온도 주자 그냥. 탐켄치한테 줄 생각은 없었는데 좀 고민하다가 딜라인에 좀 줘야겠다 생각해서 리븐을 섞을까? 황혼? 살짝 있는 게 좋고. 행운 빼버리죠. 이러면 행운 빼버리고 여기 하나 더 넣을 수 있잖아. 그냥 이거 요거 하나 넣죠. 해불망은 리븐 줘. 리븐 주고 이온도 리븐 줘. 요거 뭔 조합 될지 몰라요. 저도 일단 애니는 안 쓸 거고 얘도 이제 안 쓰고 얘는 누누가 잘 뜨고 있어서 애쉬각을 본다면은 살짝 터줄만한? 뭐야 이거 공속. 황혼도 사보고 요것도 사보고 다 사봐. 진이 뜬다고? 진도 뭐 나쁘진 않아. 일단 잘 떠주기만 하면 돼요. 애쉬를 쓰더라도 육나무 쪽은 거의 안 할 건데 만약에 나무 정령 선받자로 떠주면 할 수도 있긴 해요. 그리고 페어. 페어가 너무 많은데 이거 그냥 팔아버리자. 귀감도 있고 선봉대도 있으니까 싸움권 그냥 팔게요. 요거는 무조건 그냥 8렙을 빨리 가서 뭐라도 찾아야 됩니다. 아, 너무 세다. 상황 안 좋아요. 일단 장갑 먹고 수은 하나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딜러한테 나중에 거학 구인수 수은을 주면은 뭐 원거리 딜러, 진, 애쉬 또 뭐 있나? 그런 두 마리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진, 애쉬 정도한테 템을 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피가 없어서 지금 8렙 찍고 티모 팔고 돌려줄 거예요. 먼저 선받자 떠주면 좋은 거 애쉬랑 진.
이건 정말
이거 진으로 하죠 그냥. 썼으니까.
그림자로부터.
이러면 니코는, 아 잠깐만, 좀 많이 못 줬다. 조율자 저거 쓸까? 아 고민되네. 세트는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세트 안 쓰고. 아 조율자? 요네가 있었으면 무조건 샀는데 요걸 사주고 싶진 않아요. 지금 제가 노리는 거는 다른 거 삼성 보는 거밖에 없어. 4코짜리. 그래가지고 요거 좀 아껴주고 있는 건데 지금 제 상황을 보시면 굉장히 망했죠? 그렇지. 진삼성이야 요건. 이거 하면 황혼 빠지는데? 이러면 얘 팔고 명사수 팔자 샀고. 아, 뭐야, 어차피 그거네. 얘도 쓰고 싶긴 한데 일단 요렇게 쓰죠. 일단 요렇게 좀 더 쓰자. 아, 아깝다. 보시면 지금도 약하죠. 좀 더 조합을 이쁘게 바꿔야 됩니다. 나 아트 두 마리 아니었나? 아니었나 보네. 요거는 일단 얘네 세 마리 다 쓸 생각이 있어요. 일단 사황혼까지 섞어줄 생각도 있고 요거도 쓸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쓰는 걸로 생각을. 그리고 진 쓰는 사람이 없을까? 없어야 되는데 일단 없다. 이러면은 지금 다 돌려서 이제 다 돌려서 삼성 찍으시면 돼요. 지팡이 베이와 파라 아지르 황혼.
시험하려 들지 마라.
귀감을 사귀감까지 섞을 생각은 안 할 것 같긴 한데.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아 이거 유미 팔면 안 되는데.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한 마리 남았죠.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저들도 정화될 것이야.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사황혼은 지금 굳이 섞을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명사수도 이미 섞여있고 이분이 아직 일성이라 지금은 신비를 섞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신비. 그러면 세트를 거의 못 쓰고 계속 생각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조합을 해야 될지. 진 한 마리만 뜨면 삼성이라 진이 빠진다 치면은 요거 올리고 요거 올리고 요거 올리면 되거든요. 세트 데리고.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아 고민되게 하네.
지금 세주도 좋고 아트도 좋아요. 그래서 둘 다 못 버리는 상황인데, 그럼 일단 진이성을 찾아야 돼. 아, 여기 붙는다고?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일단 요렇게 가죠. 사황혼 지금 굳이 무리해서 안 봐도 돼요. 삼성봉도 불편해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진 두 마리가 훨씬 좋아. 아지르 쓰는 거랑. 근데 신비는 섞어줄만 한데 지금 딱히 뭘 뺄 게 애매해요. 그래서 아마 다음에 들어가면 그냥 진 삼성 되고 요거 넣는 거? 근데 여긴 신비 넣어도 아플 것 같긴 한데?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진. 헉! 또 떴어. 아, 뭐 팔아야 되냐. 아, 너무 애매하네. 그냥 얘를 팔죠? 이왕호만 보자. 뭐하러? 봐봐, 그죠?
거미줄.
광신도 살짝 섞어볼까요? 리븐이 안 붙는 게 조금 그러네. 아니, 그림자로 다 피하는데, 근데? 뭐야. 와, 진짜 장난하는 줄, 와.
구제불.
요건 그리고 삼형사수 섞어도 좋거든요, 이제? 삼형사수 섞어도 좋은데, 황혼이랑 아지르 뜬 거랑 생각해서 잠깐만, 일단 먹어. 안전하게 솔라리 줄까요? 그냥 얘만 빨리 안 녹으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안전하게 솔라리 주자. 그냥 얘만 빨리 안 녹으면 얘가 다 정리해줘. 그리고 아트랑 세주가 좋은 게 요런 거 상대할 때 좋거든요? 아, 요거 제드 만났으니까 이제 앞배치하자. 제드만 아니면은 앞배치하고 얘 계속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좋아요. 야, 다 얘만 노릴 거라서. 일단 얘 팔고,
거미줄 멋지지?
파기감은 뭐 굳이 안 섞어도 될 것 같고요. 그럴까? 아, 신비 섞는 게 좋아.
요거 그냥 진만 지킬게요. 그냥 무조건 진만 지켜. 다 정리해줄 거야, 진이. 그렇지. 진 지켜. 요거 튕기는 거에 다 원콤 나서 삼형사수 섞을 수 있다. 삼형사수 누구 빼고 하지? 근데 뺄 것도 딱히 없는데.
각오해!
사고 신비 빼고 삼형사수 하죠? 어차피 마법사는 그냥 다 죽인단 마인드. 요렇게 하자. 여기 맞아. 3기감? 3기감 3강신도보다는 컷이 있는 게 좋고. 오케이, 삼형사수로 갑시다. 질리언 나오면은 레벨업하고 질리언이 가장 깔끔하죠. 레벨업 질리언 가자. 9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9렙까지 가고 레벨업 질리언 깔끔하다, 그죠? 이거 쟤만 자연방으로 붙으면 좋겠는데. 그 누구냐, 이 리븐? 리븐만 붙어도 이거 갈만하거든요. 그냥 무조건. 지금 피가 없어서 그렇지 피가 지금 한 20 정도 있었다? 무조건 9렙 갔어요. 돈 모은 다음에. 근데 지금 좀 불안하긴 해요, 솔직히. 돌리고 싶어. 일단 요거 팔고. 14. 아, 리븐만 찾고 갈까? 리븐 이성 되는 것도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요. 왜 이렇게 다 세 보이냐, 근데. 다 세 보이죠, 진짜. 이분들 진짜 잘 뜨긴 했어. 그리고 이제 슬슬 불안하죠? 만날까봐. 다시 박스 칩니다. 좀 불안해졌어, 지금. 오케이. 박스 친 타이밍 좋았어. 요거 아트 주자. 아, 제발 얘들아. 아, 잡았다, 일단. 이겨주나? 제발 얘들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나이스, 이겼다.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여기 고연포 줬으면 몰랐어, 진짜. 아, 나이스. 아, 근데 지금 무서운 데가 리신. 여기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여기가. 요술사는 그냥 이길 것 같아요. 얘가 물리는 게 제일 나중이라 지니 요술사는 무조건 이기고, 이러면 그냥 박스 배치 한 다음에 요거 두 개만 앞 배치하면 되겠는데요?
여긴 너무 쉽죠. 요술사는 너무 쉬워. 진짜 육요술까지 섞고 싶다. 아, 육요술이래. 육명사수. 예. 아, 불안불안하다. 요거 그리고 티모랑 누구지? 티모랑 니달리. 티모 니달리만 나와도 9렙 가면 요거 빼고 육명사수 해줄 거예요. 여긴 쉽지. 여긴 진짜 쉬워. 얘대에 죽죠. 이 친구 회피 없어서 바로 터졌고요. 아리궁 안 아파요. 삼성이라. 예. 황혼. 저는 레벨업하고 질리언이 더 맞아 보이거든요. 이거 황혼 만들 수도 있는데 저는 질리언이 더 맞다고 봐요. 신비석고 광신도 하나 들어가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레벨업 누르고 바로 넣을 겁니다.
가서 뭉개버려!
이건 무조건 이게 맞아요. 왜냐면 지금 사황혼 찍어봤자 어차피 딜은 얘가 다 해요. 얘만 그냥 오래 살면 돼. 신비 섞어주고 한번 부활시켜주는 걸로 진짜 중요해요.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리븐 삼성 좀 아니고 요렇게 마무리하죠. 아, 좀 더 박스 단단하게 쳐야 되는데 이거 완전 박스 하죠 그냥. 일단 야스오는 좀 피했는데, 아이고. 근데 이거 야스오부터 때리는 것도 금방 녹여가지고 상관없어요. 거학이라 4대 때리면 죽어 그냥. 아, 잠깐만, 장난하지마. 아, 자, 재미없어. 죽지마. 아, 근데 이 판은 전부 다 사기 쳤어요. 저도 사기 쳤는데 저의 선택은 어떤 거였냐면 진짜 망했으니까 어떤 거라도 삼성을 보면서 올라갔어야 됐어요. 그래가지고 니코도 있었겠다. 선받자 리븐이나 뭐 명사수진 요런 걸 노려준 거였고요. 여기도 굉장히 value가 높죠. 플러스 여기도 굉장히 value가 높아요. 요런 상황이었으니까 뭐 3등, 4등? 4등 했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거 7, 8등 할 판을 4등까지 올린 거기 때문에 만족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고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